Welcome to Real English World Trip.
레알 잉글리쉬 여행 기차에 탑승하신 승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왜 여행 이름이 레알 잉글리쉬이냐고요? 바로 공주교대 영어교육과의 구호이기 때문입니다. 최고 교대인 공주교대의 진짜 최고학과 영어교육과로 떠나는 여행 시작해볼까요? 이번 여행에서 가장 먼저 방문할 역은
A reality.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학과역입니다. 다음 역은
E energetic.
다양한 활동으로 이루어진 학과역입니다. 세 번째 역은
E attribute.
영어교육과의 속성 및 특징역입니다. 마지막 역은
L love.
학우 간의 사랑이 가득한 학과역입니다. 마지막 역을 말하는 순간 첫 번째 역인
Reality.
역에 도착하였습니다. 세계화가 진행되고 교육 수준이 높아지며 초등학교 아이들의 영어학습 수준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수업을 준비하는 선생님들의 부담은 나날이 커집니다. 하지만 공주교육대학교 영어교육과에 들어온다면 전문적인 영어 심화 수업과 같은 꿈을 꾸는 학우 간의 활발한 교류를 통하여 이에 대한 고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용고시 영어 면접 및 영어 수업 실연을 준비하는 데에도 확실한 도움이 될 수 있겠죠? 다음은
Energetic.
역입니다. 영어교육과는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그중 가장 큰 규모의 행사는 영어의 날입니다. 영어의 날 행사는 할로윈 날을 맞이하여 초등학교 아이들을 초대하여 할로윈과 관련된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학과와 여러 스포츠 경기를 진행하는 과 대항전 등이 있습니다. 세 번째 역은
Attribute.
역입니다. 영어교육과는 화면의 표와 같이 교양과목 수업은 1학년과 2학년에 이루어집니다. 전공은 1학년부터 4학년부터 이루어지고 3학년 때 가장 많은 수업 시수가 부여됩니다. 마지막으로 심화 과정은 2학년 때부터 시작합니다. 그럼 각 학년에서 배우는 심화 과정 과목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먼저 2학년 1학기에는 영어 발음 지도와 영어 회화를 배우고 2학기에는 영어 회화를 배우게 됩니다. 다음으로 3학년 1학기에는 창의적 영작문을 배우고 2학기에는 교실 영어 2를 배웁니다. 마지막 학년인 4학년에서는 1학기에는 초등 영어 교육의 이해와 교실 영어 2를 배우고 2학기에는 영어 어휘지도 수업을 배우게 됩니다. 네 번째 역은 역입니다.
Love.
영어교육과의 첫 인상을 들어보면 대부분 어떤 이야기가 주로 이루어지는지 아시나요?
바로 모래알입니다. 그 이유는 영어교육과는 단합이 잘 되지 않고 서로 간의 견제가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전혀 틀린 내용이랍니다. 우리 영어교육과는과 모임도 자주 하고 같이 한 가족처럼 기쁜 일 슬픈 일을 모두 같이 하는 학과입니다. 그리고 동기가 수업에 참여하지 못한다면 서로 자료에 대해 공유합니다. 시험 준비에서도 서로가 자료를 공유하며 시험을 더 잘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서로 논의한답니다. 자, 이렇게 4개의 역을 지나왔는데요. 여러분 여행 즐거우셨나요? 즐거운 여행이 되셨기를 바라며 마지막 역에서 내릴 차례입니다. 마지막 종착역은 영어교육과 지원의 역입니다. 이곳에서 내리시는 모든 분들 영어교육과 지원하세요.